사랑하는 안천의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면서 말씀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천로역정 시리즈 마흔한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은 크리스천과 아첨쟁이이고 본문은 시편 십칠 편 사 절로 오 절 그리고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립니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나의 걸음이 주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아멘. 지난번 설교에서는 크리스천과 소망이 만났던 작은 믿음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왜 그가 작은 믿음입니까? 분명히 주님이 함께 계심에도 두려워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그것이 작은 믿음이지만 참된 믿음이기 때문에 결코 그 믿음을 잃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구원을 얻는 믿음이었다는 것이죠. 물론 성숙한 믿음으로 성장해 가기를 소망하면서 전진하고 또 그 믿음을 날마다 주님께 의탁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은혜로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천로역정을 보면 크리스천과 소망이 아첨쟁이라고 하는 거짓 교사에 의해서 원래의 순례의 길에서 벗어나게 되고 함정에 빠짐으로 위기를 만나는 장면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 아첨쟁이가 이 두 사람에게 아첨이나 아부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보통 살면서 아첨이나 아부라는 것이 사람을 방심하게 하고 교만하게 해서 넘어지게 하기 때문에 이 천로역정의 저자 존 번연은 그것에 착안해서 이 두 사람을 유혹한 사람을 아첨쟁이라고 그렇게 지칭한 것으로 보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두 순례자가 이 사람의 유혹에 넘어갔고 함정에 빠졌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인생의 순례의 길에서 이 사탄이 쳐놓은 함정에 빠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오늘의 천로역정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은혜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항상 말씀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크리스천과 소망은 무지라고 하는 사람과 헤어진 다음에 한참을 가다가 보니까 두 갈래의 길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두 갈래 길 중에서 어느 길이 맞는 길인지 전혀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사람은 망설이고 잠시 서서 생각을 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그때 피부는 검은데 흰색 옷을 입은 사람이 그들에게 다가옵니다. 여기서 피부는 검은데 흰 옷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겉과, 겉과 속이 완전히 다른 거짓 교사 또는 이단을 의미합니다. 그가 물어보죠. 당신들은 왜 여기에 서 계십니까?
그들이 대답합니다. 우리는 천국으로 가고자 하는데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몰라서 이러고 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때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 아첨쟁이가 말합니다. 너무나 확신에 찬 어조로 나도 그리로 가는 길이니 나를 따라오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그 흰옷을 입은 사람을 따라서 길을 계속 가게 됩니다. 문제는 이들이 점점 시온성과 멀어지고 정반대의 방향으로 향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순례, 이 순례자들에게는 엄청난 위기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의 순례의 방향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속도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방향이죠. 방향이 잘못되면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오히려 더 손해가 된다는 것이죠. 아무튼 이 두 사람은 그 사람을 따라가게 되고 결국 두 사람은 함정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물에 갇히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그물에 그들이 갇히고 보니까 흰옷 입은 사람에게서 그 옷이 떨어져 나갑니다. 그리고 보니까 피부가 검은 사람인 것이죠. 이 사람은 거짓 교사와 이단으로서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마귀를 의미합니다. 문제는 사람이 항상 이렇게 유혹에 넘어가서 또 넘어지고 자빠진 다음에 그것이 마귀의 유혹이었음을 깨달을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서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입니다. 이것을 현대인의 성경으로 보면 바짝 정신을 차리고 철저하게 경계하십시오. 여러분의 원수인 마귀가 울부짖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결코 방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귀가 먹잇감을 찾아 돌아다니는 사자처럼 우리를 집어삼키기 위해서 오늘도 두루 돌아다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만 방심하면 마귀의 사냥감이 된다는 것이죠. 아무튼 이 두 사람은 그물에서 빠져나오고자 했지만 결코 빠져나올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동안 주저앉아서 엉엉 소리내어 울기만 하게 된 것이죠. 그러면 이 두 사람이 저지른 결정적인 실수가 무엇일까요? 자, 이 두 사람이 얼마 전에 지나왔던 기쁨의 산을, 산을 어, 기억하십니까? 이 두 사람은 그곳에서 휴식하고 안식하고 목자들의 격려 속에서 다시금 순례의 길을 가게 되었는데, 이 두 순례자가 다시 길을 떠날 때에 목자 중 한 사람이 주는 것이 바로 길 안내도였습니다. 길 안내도. 그러니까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당신은 이 길 안내도를 늘 사용하고 또 아첨쟁이를 조심하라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기서 물론 길 안내도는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목자들은 말씀을 주면서 이것을 사용할 뿐더러 오늘 이야기에 나오는 아첨쟁이를 주의하라 라고까지 친절하게 알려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그뿐 아니라 우리가 만날 수 있는 많은 유혹과 미혹을 성경을 통해서 다 이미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인간이 우리가 미련해서 말씀을 사용하지 않고 또 다가오는 미혹 앞에서 방심하고 결국은 넘어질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자, 아무튼 이 두 사람은 이 두 갈래 길에서 방황할 때 무엇을 했어야 하는 것입니까? 길 안내도를, 그 목자들의 말처럼 그 길 안내도를 꺼내서 봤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용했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론부터 말하면 이 두 사람은 성령을 의미하는 빛나는 사람, 빛나는 사람이 다가와서 그물을 찢고 그들을 풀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원래의 순례의 길로 되돌아오도록 도와주죠. 그때 빛나는 사람이 하는 말이 무엇입니까? 당신들이 기쁨의 산에서 출발할 때 길 안내도를 받지 않았느냐고, 그런데 왜 그것을 사용하지 않았느냐고 물은 것입니다. 그러자 두 사람은 그것을 받긴 받았는데 사용하는 것을 깜빡했다고 하는 것이죠. 그렇듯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길 안내도, 곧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이것을 늘 묵상하며 읽고 순종하며 따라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의 길을 잃지 않을 것이며 거짓된 유혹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취하고 바쁜 일들에 매이고 근심과 염려에 사로잡혀서 말씀을 붙잡는 것을 잊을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그러면 당연히 길을 잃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의 순례의 길은 계속해서 두 갈래, 세 갈래의 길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헷갈릴 수밖에 없도록 한 길이 아닌 여러 갈래의 길이 계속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죄성으로 어두워진 우리의 눈으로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전혀 불가능합니다. 아니, 가끔은 운이 좋으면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묻겠지만 그것도 역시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죄성으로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말씀의 지도를 받지 않으면 항상 악한 쪽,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안타깝지만 불편한 진실인 것이죠. 그래서 성령과 성경의 결합이 우리의 실수를 방지해 준다고 했던 그 제임스 보이스의 말처럼 성령이 충만한 가운데, 기도하는 가운데 말씀을 붙잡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인 시편 십칠 편 사 절 오 절에서 다윗은 뭐라고 고백하는 것입니까? 나는 주의 말씀을 따라서 삼가서 곧 스스로 조심하고 근신하여서 주님의 길을 굳게 지키고 실족하지 아니하였다 고백합니다. 넘어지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길을 온전하게 걸어갈 수 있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물론 실수도 많이 했고 범죄하기도 많이 했던 성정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왕이 되었습니까? 자신의 연약함과 한계를 깨닫고 늘 주님을 의지하되 말씀을 따라서 자신의 삶을 조심하고 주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그 길을 잃지 않고 올바른 순례의 길을 잃지 않고 믿음의 그러한 길을 완주하고 승리하게 된 것이죠. 우리 역시 얼마나 어리석고 미련하고 연약한 자들입니까? 그래서 주신 것이 바로 길 안내도 성경입니다. 이러한 성경 말씀을 늘 사용하고 따라간다면 그럴 때에야 우리는 그 길을 잃지 않는다고 하는 것을 잘 말씀해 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늘 꺼내서 펴서 사용함으로 인해서 모든 거짓 교사와 세상의 죄악의 미혹과 유혹을 항상 이겨내고 그리고 그 순례의 길을 벗어나지 아니하고 끝까지 완주하시는 그러한 복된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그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것을 성도의 견인이라고 하죠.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어떤 상황에서도 결코 버리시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처럼 연약하고 부족한 그리고 또한 죄악된 자들에게 참으로 소망이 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본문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무슨 말입니까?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중생하게 하시고 또한 성화시켜 나가실 뿐 아니라 영화의 단계, 곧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확신한다는 것이죠. 우리 또한 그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구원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두 다 주님께서 은혜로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것을 확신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천로역정에 보면 앞에서 언급한 대로 크리스천과 소망은 아침, 아첨쟁이의 유혹에 넘어가서 그물에 갇히게 된다고 했죠. 그래서 어떻게 했다고 했습니까? 엉엉 울면서 발버둥했다고 했습니다. 자신들의 힘으로는 결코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을 의미하는 빛나는 사람이 다가와서 그들에게 가자마자 그물을 찢어서 그물을 풀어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두, 두 순례자를 원래의 순례의 길로 데려다 주는 것이죠. 우리의 삶 역시 똑같습니다. 우리 역시 수많은 거짓 교사와 이단의 미혹과 세상의 유혹과 마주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렇게 연약한 우리가 믿음의 순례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사야서 오십삼 장 육 절 말씀처럼 우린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갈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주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은혜를 주시기 때문에, 그리고 그릇된 길로 가도록 놔두지 않으시고 계속해서 다시금 올바른 길로, 의의 길로 돌아오게 하시기 때문에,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순례의 길을 계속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똑똑해서, 내가 잘나서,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는 것이죠. 온전히 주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한번 택한 백성은 아무리 부족해도 또 미련해도 하늘이 두 쪽에, 두 조각이 난다 할지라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이끌어 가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죠. 물론 때때로 우리를 책망하시고 징계하실 때도 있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보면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라고 합니다. 그래서 빛나는 사람이 천로역정을 보면 그 두 사람을 원래의 길로 데려다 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들을 엎드리게 하고 채찍질한 것입니다. 이러한 징계와 책망을 통해서 그, 잠, 그 어떤 잘못을 반복하지 않고 의의 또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러한 심판은 알지만 징계를 종종 하신다는 것이죠. 아무튼 중요한 것은 이렇게 징계를 하시기도 하지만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천성문에 이를 때까지 이끌고 끝까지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진정으로 감사해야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주님의 수제자라고 불리었지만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디프레스에 빠져서 그가 그렇게 낙담하고 있을 때에 주님이 찾아가시죠. 격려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고 끝까지 사명의 길을 달려가게 그를 세우시는 장면을 만나는 겁니다. 베드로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성도를 끝까지 견인해 가시는 주님의 은혜가 베드로에게도 있었기 때문에 완주가 가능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도 수많은 미혹과 유혹 속에서 넘어지고 자빠질 때가 참 많은 것이죠. 그때마다 일으켜 세우시고 격려하심으로 다시금 순례의 길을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면 때로는 부끄럽기도 하고 또 그 사랑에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금 성령과 믿음, 어떤 성령 안에서 믿음을 다잡아서 순례의 길을 끝까지 완주해야겠다고 하는 각오를 새롭게 다지게 되기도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어진 순례의 길에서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왜입니까? 그 모든 것이 은혜가 아닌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온통 주님의 은혜로 얼룩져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죠. 물론 은혜라고 해서 막 살아도 된다? 그것은 아닌 것이죠. 바울의 고백처럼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너희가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라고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오히려 주님의 어떠한 은혜로 놀라운 은혜를 입었고 순례의 길을 온전하게 가게 되었으니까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이의 성령의 역사 안에서 그 도우심 안에서 더 힘을 내어서 말씀을 따라가며 이 순례의 길을 완주하고 끝까지 가기 위해서 우리는 힘을 다해 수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를 택하시고 아들을 주시기까지 구원하시고 사랑하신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습으로 주님께서 그 너른 품으로 나를, 우리를 안아주실 때까지 끝까지 완주하시는 여러분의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서 겸손하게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바울 역시 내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와 연약함밖에 없다고 했는데 우리의 모든 믿음의 길이 내 힘이 아닌 주님의 은혜로만 정말 승리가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연약함을 고백하는 가운데 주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 주의 말씀을 붙잡는 삶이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래서 수많은 거짓 교사와 세상에 또한 죄악의 유혹과 미혹이 다가올 때에 거기에 또한 넘어가서 넘어지거나 자빠지는 인생이 아니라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끝까지 순례의 길을 완주할 수 있는, 주님이 안아주시는 그 시간까지 완주할 수 있는 믿음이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의 삶을 늘 지키시고 인도하시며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함께해 주시고 날마다 은혜로만 승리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주님의 은혜를 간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